오늘 시월 이일입니다. 출근길에 이 빨간 열매가 저 익어서 터지는 가운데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기록으로 남겨봅니다. 음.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조금 전에 집에서 침대에 누워 있는데 집사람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그 집사람이 다니는 대명 그리스도교회 전에 김길중 권사님이라고 있었는데 이분이 위독하시다고 열 시까지 교회로 오라고. 저도 그분 압니다. 사람이 살아있다 죽으면 그분의 육신은 없어집니다. 영혼만 남는데 성경에서 나오는 죽음 후에 그 부활하기까지의 과정이 두 가지가 길이 있습니다. 하나는 기독교계의 정설처럼 있는 것인데, 영혼이 바로 지옥이라든지 천국으로 가고 육신은 이 땅에 있다가 주님이 재림시에 부활해서 육과 영이 부활체가 된다. 이제 그런 것이 기독교계의 정론, 가장 큰 어, 기초적인 거고, 두 번째는 부활에 대한 순서라든지 또 부활체의 형상, 영광 뭐 이런 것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이것처럼 사람이 죽으면 잠듭니다. 잠들다가 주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영육간의 변화를 받아 부활해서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한다. 그리고 또 거기에 부활의 첫, 첫 번째 부활하신 분은, 죽음에서 부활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있고, 나중에 부활은 주님의 재림시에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즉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다시 부활한 사람들이 사실은 없다라는 뜻이고, 죽음의 세계에서 잠자는 과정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뭐 밤에 열한 시경에 잠이 들어서 여섯 시경에 일어난다고 하면 그 잠 속에서의 시간 개념, 잠 속에서의 생각 이런 것들이 다 무인 상태거든요. 잠자는 시간이 일곱 시간이고 사람이 잠들었다 깨는 시간이 정상이 한 시간이라고 한다 그러면 아이고 일곱 시간을 자다가 일어나나 한 시간을 자다가 일어나나 잠자는 시간 일에는 같다 이거죠. 즉 이천 년 전에 죽은 많은 사람들, 또 지금도 죽고 있는 사람들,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의 부활이 이천 년 동안 자는 거나 칠천 년 동안 자는 거나 한 시간 자는 거나 같다. 어쩌면 잠이란 것이 그런 것일 수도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음. 아.